주일학교 지금 좋아요. 유텐션 유지해서 우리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말씀의 제목은 다음세대와 부모 공경입니다. 그래서 이 다음 세대 말씀과 부모 공경 쉽지 않은 부분인데 끝까지 저희가 잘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주일학교 헌신 예배 또 어버이 주일로 지키게 되는데 어, 한국의 많은 교회들 가운데 지금 주일학교가 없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아이들 앞에서 막 분답게 하면 에휴 저놈의 자식들 왜 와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어른들이 생각하실지도 모르나 실제로는 이 아이들이 없는 교회가 지금 우리나라의 상당수입니다. 제가 알기로 팔십 퍼센트 이상 그 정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복음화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면 미전도 종족으로 분류를 하는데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지금 삼 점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세 명만 지금 교회를 다니는, 세 명, 네 명 정도만 교회를 다니고 있는 그러한 실정에 주일학교 헌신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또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게다가 저희 교회 아이들은 대다수 아이들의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시는 상황입니다. 안 다니시는데 아이들이 교회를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례적인 일입니다. 어, 그래서 그 저희 사진을 제가 좀 작게 준비해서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네, 여기가 이제 남자친구들 자는 거, 여기가 이제 여자친구들 자는 거, 자기 전에 한컷 찍고 난 다음에도 한동안 자지 않았다는, 네, 잠자려고 준비만 하고 엄청 오래 뒤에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이제 일박 이일로 저희가 교회에서 파자마 파티를 진행하였고 저녁 식사와 또한 야식을 제공해 주신 손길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칭찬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또 든든히 먹고 믿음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재정적으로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아멘 하신 분들 꼭 <laughs> 재정적인 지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제 본문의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입니다. 모세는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하던 곳에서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부르셔서 출애굽시킨, 이집트로부터 탈출시킨 지도자이고, 그 뒤를 이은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가 나오고, 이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가서 그 땅을 정복하는 굉장히 입지적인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공을 베풀어 주신 인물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가 전쟁을 펼치고 대장으로서 나가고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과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한 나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크나큰 일들을 봤던 사람들이 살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후의 내용은 왠지 섬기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나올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팔 절을 보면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여호수아가 이제 죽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함께한 사람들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 다 이제 사망을 하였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그래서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구약 성경에서부터 이미 죽음 이후의 세상에 대하여서 구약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난 세대가 이름하여, 따라해 보겠습니다. 다른 세대. 저희는 일반적으로 다음 세대라고 부르는데 오늘 성경은 다른 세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다른 세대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다른 세대의 특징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이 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한다. 서윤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지금 어, 목소리가 아주 또렷하게 지금 다 들려요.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다른 세대의 특징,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다른 세대다. 다음 세대는 아는 세대인데 다른 세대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엄청난 기적과 이적을 베푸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된 것일까요? 그 문제점은 대표적으로 일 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신앙교육의 부재. 그러니까 전쟁을 벌이느라 신앙교육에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녀들에게 하나님 이야기 많이 해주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체험적 신앙의 부재. 체험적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경험하는 것을 체험적 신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에 다니면서도 아, 부모님이 믿는 하나님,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은 알겠는데 나는 잘 모르겠어요. 나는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르겠어요 하신다면 아직 하나님을 체험적인 신앙으로 경험하지 못한, 못한 것일 수가 있습니다. 이 체험적인 신앙, 경험하지 못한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세상의 매력적인 문화가 들이닥칠 때, 이 우상숭배라는 문화가 들이닥칠 때 이것을 극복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하나님, 목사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나의 하나님으로 경험하는 이 체험적 신앙이 너무나도 필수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체험적 신앙을 위하여서는 레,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너희가 어떤 마음으로요? 온 마음으로, 온 마음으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대표적으로 이것은 기도입니다. 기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기 위하여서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짧게 일 분, 이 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 분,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나아가 한 시간씩 길게 기도할 때 이 체험적 신앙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좌우로 앞뒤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합시다. 이렇게 인사하기로 원합니다. 시작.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합시다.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기 위하여서는 부모된 세대가 부지런히 가르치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반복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우리 교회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하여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남병태 목사님 부부께서 개척하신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 처음부터 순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로 개척 전에 남병태 목사님께서는 가스 중독 사고로 사십 일간 식물인간으로 누워 계셨습니다. 식물인간이 뭔지 아나요? 신경마비나 마비로 인하여서 손발 아무도 까딱하지 못하는 상태가 식물인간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제 목사님 지금 잘 움직이시고 하니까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하겠지만 정말로 그 당시에는 사십 일 동안 손가락 발가락 하나도 꼼짝 못하고 이렇게 있었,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목사님 이야기니까 아 그렇구나 하겠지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의 가족 중에 한 명이 뭐 아버지가 아니면 아들이 그렇게 식물인간으로 사십 일, 우리는 지금 사십 일이란 기간을 알지만 정작 그때 당시 목사님 사모님께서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정말 죽을 것만 같은 그런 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번으로 넘어가면 병원에서는 가망이 없다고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려주셨고 당시에 불모지였던 이 하양 땅으로 부르셔서 교회를 개척해 하셨습니다. 또한 그때 당시에 보면 천팔백, 천팔백팔십 년, 구십 년대 미국 남침례교 루지애나 총회에서 부흥운동이 있었을 때 거기에서 개척 자금을 지원해 주어서 저희 교회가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도 사진을 봤지만 여기가 지금 배스킨라빈스 건너편입니다. 하양 읍내 지금 그 배스킨라빈스 건너편인데 거기서 보면 이제 왼쪽에 있는 요게 지금 파스타보이입니다. 배스킨라빈스 건너편에 여기가 천구백구십 년 이월 여기 이제 시온성 교회로 개척을 하셨고, 그리고 자금 사정이 좀 괜찮아지셨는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는 이제 여기 옆에 큐앤볼이라고 하는 여기로 금락교회라는 이름으로 이제 교회를 이전하셨습니다. 그리고 다 하나님의 은혜로서 많은 성도님들을 이 금락교회로 보내주셨고, 어, 에피소드를 하나 나누자면 그때 당시에 이제 좁은 건물로 인해서 주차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그거 가지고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하다가 성도님들이 이제 건축 헌금을 들고 오신 것입니다. 거기서 전 성도님들께서 참석을 하셔서 적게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많게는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어떤 분들은 이제 전세 자금을 빼서 오셔서 헌금을 하실 정도로 이천만 원 이상이 되는 상당한 액수의 금액으로 헌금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감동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아파트 전세 자금이 삼천만 원대였으니까 그 액수는 지금으로 따지면 억소리가 날 정도로 굉장히 큰 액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저희 교회를 섬겨주시는 분이 저희 김향숙 집사님, 그리고 박마리 집사님, 그리고 정중덕 집사님입니다. 그리고 청년들로는 오성열 형제, 오광열 형제, 그리고 아기로 갓 태어난 정하영 자매까지, 네, 이렇게 저희 금락교회 출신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 또한 우리 교회를 섬겨주시는 성도님들 또한 우리 교회의 보물이고 자랑입니다. 서로에게 격려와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박수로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이천삼 년도 오월에 세워진 교회가 지금 이 건물인 새하양 교회입니다. 성도님들의 피와 땀과 눈물로 세워진 교회이며 이 모든 과정을 인도하신 것은 목사님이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 주시고 사람을 불러주셨고 해서 이 교회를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에피소드가 중간중간에 많이 있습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이 건축을 하실 때 너무 좋으셨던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굳이 일 안 해도 되는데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목사님 새벽기도 끝나면 여기로 출근하셔가지고 벽돌 나르시고 막 시멘트 하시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출근하시고 같이 퇴근을 하셨던 겁니다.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다가 건강에 이상을 신호를 느끼시고 병원에 가니까 이제 사람의 간 수치가 정상이 오십 미만이라고 하는데 목사님의 간 수치가 칠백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의 열네 배가 넘는 간 수치가 나왔고, 그때 이제 목사님 안색을 보면 햇빛에 탄 느낌이랑은 다르게 얼굴이랑 입술이랑 굉장히 새까맣습니다. 그래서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이 얼굴이 굉장히 새까만데, 이제 목사님께서도 그런 상태에 이르셨고 간경화 초기 단계다라고 하는 진단을 받으셨고, 이제 좋은 의사 만나고 좋은 약 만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서 또한 기적적으로 회복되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건축하다가 많이 돌아가신다고 들었는데 아마 너무 좋으셔서, 너무 좋으셔서 아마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도 살려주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이제 그때 건축할 때가 이천이 년도였고 이천이 년도 팔월 말에 태풍 루사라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태풍이 온다라는 소식이 뉴스로 전해졌습니다. 그때 이제 지금 저희가 드럼을 치는 오성열 형제가 당시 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이제 오성열 형제와 같이 목사, 목사님 부부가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여기 와서 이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성열 형제가 꼭 대표 기도를 했다고요. 예, 뭐 완전 애기는 아니었겠죠. 어, 이 태풍 루사가 온다고 하는데 뭐 이런 느낌은 아마 아니었을 것 같은데 <laughs> 루사가 온다고 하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에 아무런 피해 없게 지켜주세요. 이제 이런, 이런 기도를 이제 오성열 형제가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에 목사님께서 너무 좋으셨는지 그 하나하나 그 느낌을 다 이제 목사님께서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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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자, 이게. 그래서 당시에 주일학교 대표 기도를 도맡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 주일 예배 대표 기도도 도맡아 해야 되나? 막 뭐 혼자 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태풍 루사가 우리 교회에 아무런 피해를 입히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그리고 이제 이 마을에는 천하대장군과 같이 이 굉장히 우람하고 멋진 나무에 막 파란색 줄, 노란색 줄, 빨간색 줄을 달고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빌고 빌고 하는 나무가 바로 우리 교회 앞마, 앞마당 도로 건너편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태풍 루사에 완전 댕강 부러진 겁니다. 댕강 부러지고 난 다음에 그 나무가 날아왔는지 어쨌는지 우리 운동장에 들어와서 우리 교회 건물을 향하여서 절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목사님께서 두고두고 그거 사진을 못 찍었다고, 그 사진만 있었으면 정말 정말 저 이거 정말 한 오십 년 우려먹을 수 있는 건데, 네, 그 사진을 못 찍었다고 굉장히 아쉬워하셨지만 어쨌든 그 나무가 성경의 다곤 신전에 여호와의 궤가 가자 그 앞에 엎드려 절하였던 것 같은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도 일어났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지역 아동센터가 이곳에 세워졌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은 전부 지역아동센터를 통하여서 전도가 되었습니다. 교육은 백년 대계라고 합니다. 백 년 뒤까지 바라보아야 하는 엄청난 계획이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신앙교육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덕양중학교 교장으로 계셨던 기독교인 이준원 교장 선생님은 이런 말을 남기셨습니다. 우리나라 부모들은 모두 질병에 걸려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자녀만 잘 키우면 된다는 질병입니다. 내 자녀만 잘 키우면 된다는 이것이 옳은 생각이 아닙니다. 남의 자녀 방치하고 내 자녀만 열심히 잘 키우면 십 년, 이십 년 뒤에 내 자녀를 해치는 것은 바로 방치되었던 그 남의 자녀가 바로 내 자녀를 해치게 될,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사역은 우리 모두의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내 자녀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모든 자녀를 위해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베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서 신앙 교육에 힘쓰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줌을 통하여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믿는 믿음의 다음 세대로 세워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새하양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으로 일 부 다음 세대 말씀을 마치고 이 부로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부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 대가족과 젊은 부부가 이웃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대가족이 사는 집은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데 젊은 부부가 사는 집은 부부싸움이 잦았습니다. 젊은 부부는 대가족 이웃이 화목하게 지내는 비결이 궁금해서 찾아가 물었습니다. 어르신네 가정은 대가족인데도 웃음이 끊이질 않고 우리는 둘만 사는데도 매일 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대체 화목하게 지내는 비결이 무엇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러자 이제 어르신 부부가 대답을 합니다. 아, 네. 그것은 젊은 부부 두 분은 모두 훌륭하시고 우리 가족은 모두 바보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면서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을 들려줍니다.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출근하다가 물을 엎질렀는데요. 그때 저는 제 아내에게 내 부주의로 물을 엎질러서 미안하다라고 하면서 용서를 청했지요. 그랬더니 제 아내는 자기 생각이 부족해 물그릇을 그곳에 놓아두었으니 자기 잘못이라고 하면서 오히려 저에게 용서를 청했습니다. 그런데 옆에 계시던 저의 어머니께서 아니다, 나이를 먹은 내가 그것을 보고도 그대로 두었으니 내 잘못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가정의 행복 비결입니다.
내일은 어버이날입니다. 어떤 아이들에게 물으니까 어린이, 어버이날 선물을 미리 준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laughs> 말이냐고, 왜 그러냐라고 물으니까 어버이날 선물을 미리 준비하지 않아도 어린이날 때 받은 용돈으로 어버이날 <laughs> 선물을 준비하면 된다는 아주 네, 굉장한 녀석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마다 행복할 수 있는 질서를 주셨습니다. 잘되고 행복할 수 있는 성경적 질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주일학교 굉장히 좋아요 지금. <laughs> 자녀들아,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모님에게 효를 행하는 것, 이것은 인류의 대표적인 덕목으로 여겨집니다. 성경에서도 부모님을 잘 섬기는 효를 명령하고 있는데 다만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파란 글씨로 쳐놓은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께서 성경과 다른 가치에 대하여서, 예를 들어 돈이 최고다, 성공이 최고다, 돈을 불법적이든 뭐든 무조건 많이 벌면 된다, 사람을 짓밟든 피해를 주든 상관없다, 성공만 하면 된다, 이런 것들을 혹여나 부모님께서 가르치신다면 이러한 하나님 말씀에 벗어난 것에 대하여서는 주 안에서 부모의 말씀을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께 순종하되 궁극적으로는 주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범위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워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점입니다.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아멘. 공경하라 단어가 저희가 일반적으로 잘 쓰지 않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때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격하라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칼 들고 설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공경, 공격이 아니라 공경입니다. 한자적인 의미로 보면 공경은 공손하게 섬긴다라는 뜻입니다. 공손하게 섬긴다 그러면 공손이 무슨 뜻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될 텐데 공손은 예의 바르고 겸손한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것은 예의를 갖추고 겸손한 태도로 부모님을 섬겨라 라는 것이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에 자녀를 사랑하는 말씀이 거의 없습니다. 반면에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녀 사랑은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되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부모 공경에 대한 것은 애를 쓰지 않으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섬겨야 된다 라고 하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부모님을 잘 섬기고 공경하면 어떠한 혜택이 있을까요? 부모님이 여전히 살아계신 친구들은 부모님을 떠올리시면 되고, 혹여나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들은 이제 교회 어르신들 혹은 주위의 어르신들을 좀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접목해 보면 좋겠습니다. 공, 부모님을 공격할, 공경할 때 주시는 혜택은 말씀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것 일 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땅에서 잘되게 하신다. 이 하나님 나라는 물론이거니와 이 땅에서도 잘되게 하시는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망하길 바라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폐류나 같은 망나니 같은 자식을 두었다 하더라도 얘가 정신 차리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부모님의 말씀은 어린 자녀들이 받아들이기에 힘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쉬는 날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모처럼 이월드에 한번 갔습니다. 이월드에 가서 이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부모로서 자식 열심히 수발을 들었습니다. 아이고, 네, 이것도 맞춰주고 저것도 <laughs> 맞춰주고 열심히 수발을 들었지만 이월드 마지막 집에 가기 위해서 나오게 되면 기프트 샵을 꼭 거쳐야 합니다. 거기 입구를 그쪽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하루 종일 수발을 들고 아무리 잘해줬더라도 기프트 샵을 그냥 지나치면 아빠는 나쁜 사람이라고, 아, 나 아무것도 안 사주고 저것도 안 사주고 아빠는 치사하고 나쁜 사람이라고, 하루 종일 수발 든 건 어디 가고 하루 종일 맞춰준 건 어디 가고 그때 안 사줬다고 이렇게 난리를 부립니다. 자녀가 아무리 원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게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부모의 지식에서는 당연한 것이지만 자녀의 영역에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순종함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순종함을 통해 자녀는 부모의 지혜를 배워가는 것입니다. 아직 어린 친구들, 이 자녀로서 그것이 아직 이해가 되지 않지만 부모의 지혜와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권고를 할 때 순종하면 그 부모님의 뛰어난 지혜를 배워가는 과정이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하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부모의 말씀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부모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해 궁극적으로 배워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은 부모님의 지혜를 배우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내 지혜로 내 경험으로 이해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부어졌을 때, 힘들지만 어렵지만 아멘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더하시는 그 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는 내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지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나아가 부모님께 순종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기 위함입니다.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공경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 이 땅에서 잘되게 하시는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땅에서 장수하게 하시는 축복을 주십니다. 장수의 개념에는 이 생명의 연한, 생명의 값을 다 살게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 신명기 이십일 장에 보면 부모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망나니 폐륜아와 같은 자식이 있다면 불순종하고 방탕하고 술에 취해 방탕한 생활을 누리고 부모의 말을 거역하는 자녀가 있다면 성경에는 돌로 쳐 죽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돌로 쳐 죽여서, 그러한 자녀는 돌로 쳐 죽여서 이스라엘 안에 이러한 죄가 끊어지도록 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태도로 인하여서 돌로 맞아 죽임을 당한다면 땅에서 단명하게 되므로 장, 생명의 값을 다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은 무한대로 살아계시지 않습니다. 살아계실 때 잘 해드려야 합니다. 기회 있을 때 더욱 효도해야 합니다. 돌아가시고 난 뒤에는 더 이상 이 땅에서 기회는 없습니다. 부모님들은 명절이나 어버이날, 연말 연초가 되면 이제나 저제나 자식이 올까 기다리십니다. 전화하면 또 부담스러워할까봐 전화도 잘 못하십니다. 그러다가 예의상 전화를 드리면 보통 이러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이고 그래 야야 안 와도 된다. 먼 데까지 말라고 올라카노. 근데 어디까지 왔노? 멀다 멀다 안 와도 된다니까 참말로. 근데 어디고? 그러면 이제 예의상 그럽니다. 아, 열두 시쯤 도착합니다. 그러면 날이 춥든 덥든 비가 오든 말든 열두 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도 몇 시간 전부터 나와서 기다리십니다.
엠지세대에게 있어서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열두 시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열두 시 근처에 나오든지 아니면 전화를 하면 그때쯤에 나오면 되는데, 네. <clears throat> 우리, 우리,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이거 핸드폰을 저희가 다 반납을 해가지고 <laughs> 저쪽에 한 구석에서 울리는 것 같습니다. 열두 시쯤 나오거나 그때 전화를 하면 나오시면 되는데 왜 열 시부터 왜 그 전에 나와가지고 미리 추운데 더운데 밖에서 기다리시느냐고. 그것이 바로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입니다. 전화하면 부담 줄까봐 전화도 못하고 안 와도 된다라고 하시면서 하염없이 몇 시간씩 밖에서 기다리시는 그 마음. 부모님이 다 돌아가신 어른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시선을 우리 교회의 어른들 또 주위에 계신 어르신들에게로 옮겨서 부모님께 하듯 공경하고 섬기시는 우리 어르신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눈 씻고 찾아봐도 옆에 앞뒤로 다 봤는데 어? 아, 내가 어르신이구나. <laughs> 혹시라도 이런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런 어르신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삶, 또한 내 자녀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또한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심을 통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믿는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